안녕하세요, 재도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AT 이 급 십사 번 문제를 진행을 할 건데요. 이 십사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중심선이 조금 떨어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선을 조금 놓치게 되면은 굉장히 감점이 심할 수도 있고요. 뿐더러 타원 그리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가상선이 좀 세-, 사용이 되는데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를 좀 순차적으로 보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진행 같이 해보시고요. 꼭 마지막에는 배치까지 완료를 해서 꼭 실격을 방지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항상 했던 작업으로선 레이어 설정을 꼭 잊지 마시고 진행을 해주신 후 외형선으로 대표 레이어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 두께는 절대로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 에스티 엔터를 해서 여기서 말하는 굴림으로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굴림으로 적용하시고 적용 후 닫기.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적용했으면은 이번에는 D 엔터를 누르시고 이제 Modify라는 버튼을 누를 겁니다. 근데 여기서 설정할 거는 조금 양이 되는데요. Modify를 누르시면은 기본적으로 노란색과 삼 점 오로 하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이 치수들이 전부 다 꺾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거는 아이에스오 스탠다드로 꼭 해주셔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누르면 기본적인 세팅은 완료가 됐고요. 일단 여기를 정면도의 기본 테두리를 이런 식으로 만들 건데 중요한 건 이 전체 기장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삼십이라고 나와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한 R값은 삼십오라는 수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기장의 기장은, 길이는 백육십오 밀리미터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높이 같은 경우는 여기에 나와 있죠. 이십삼 밀리미터 돼 있으니 결국 알이씨를 써서 골뱅이 백육십오 이십삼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전체 높이가 역시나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 각도로부터 이런 식으로 끝까지 올라간 이 위치가 바로 꼭대기인데요. 일단 이 부분은 요것만 남기고 기역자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꺾여 있는 부분으로 사십오 도 선을 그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전체 여기에 너비가 칠십 밀리미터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일단은 라인으로 이렇게 끌고 이렇게 끌어서 요 선을 칠십 밀리미터로 일단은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프셋 칠십 밀리미터로 넘겨주시고 불필요 없는 선을 지워주면 되는 내용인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부러 제가 좀 레이어 좀 바꿔서 진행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단 여기 코너에서 각도 백삼십 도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결국 오십 도, 오십 도로 각도 오십 도로 쭉 올라가고, 그 다음에 필렛 영 값으로 얘랑 얘를 이렇게 부딪혀야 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 다음에 얘 센터를 보면은 약간 자주빛보다 좀 다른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 팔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들어가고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얘가 알려주는 겁니다. 결국 일단은 얘를 초록색으로 바꿔줄게요. 자, 이 선을 왼쪽으로 팔 밀리미터 들어가고 다시 삼십 밀리미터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십이 밀리미터로 올리면 바로 여기 교차되는 곳 있죠? 여기가 원이 생기는 위치입니다. 여기다 십육과 다시 여기다 삼십짜리 원을 그리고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우게 되면, 자, 이렇게 자, 지웠습니다. 요것도 지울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선정리가 나오게 될 텐데, 여기는 브레이크라는 기능을 써서 끊어주시고 자르기와 동시에 늘려주셔서 이 부분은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선을 하나 그려주고 이 선은 가상선으로, 가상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가상선이 일반적인 실선으로 보이기 때문에 엘티에스를 조정을 해서 수치는 좀 일보다 작게, 일보다 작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티에스를 영 점 오 정도, 어, 안 나오면 좀 더 작게 하시면 나오게 되겠죠.
자, 본의 아니게 우측 면도에 있는 작업은 이미 완성이 다 된 겁니다. 주어진 치수도 끝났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엄밀히 말하자면 요쪽 벽이 얘라는 겁니다. 그쵸? 이 부분이 얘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부분은 이렇게 가서 나중에 이 날개 부분에 의거해서 만들어질 겁니다. 요 포인트요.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어찌되었든 이 꼭대기가 나왔으니 여기서 쭉 가면 되고, 여기서 삼십육 밀리미터 들어갈 건데 객체 폭발 좀 시켜서 삼십육 밀리미터를 들어가서 필렛 영 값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고 이십육 밀리미터로 넣어서 이렇게 다듬어 주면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육십일 밀리미터를 들어가서 여기 끝에서 각도 백이십 도니까 육십 도가 되겠죠? 육십 도로 쭉 올리되 여기는 잘라주시고 간격 띄우기 사십이 밀리미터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일단 이 부분은 잘라 놓을게요. 이따가 할 거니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전체 요 기장이 나와서 교차점으로 왼쪽, 여기서 쭉, 여기서 쭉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요 선은 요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도 한번 완성을 시킬게요. 뭔가 계속 찝찝하잖아요. 일단 각도가 백이십, 백오십 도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포인트는 여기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이렇게 올라오셔서 여기 교차점으로 각도 마이너스 오십 도로 백오십 도로 내리시고 요 끝에가 쭉 가서 안 만나면 연장해주고 여기서 쭉 왼쪽으로 가면 이런 식으로 선정리가 나올 거고, 결국 요 선이 끌어오게 돼서 이렇게 선정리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일단 요 포인트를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올라가서 교차점으로 왼쪽을 빼주고 여기는 필렛 영 값으로 부딪히고 여기는 선을 하나 그려서 이렇게 선정리를 해주면 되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백삼십 밀리미터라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뜨려서 여기다가 삼십오 자 원을 그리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선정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센터에다가 반지름 십팔짜리 넣어주시고, 중요한 거는 여기에 외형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부분이 발생하게 되면 여기가 내려가고 여기가 내려간 다음에 여기 십 밀리미터로 내려가거든요. 필렛 영값, 필렛 영값, 기준 잡고 자르기, 자르기. 그래서 이 부분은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발생했죠? 이렇게 만들어서 이쪽도 숨은 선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요 끝에서 각도 마이너스 구십 도에 사십 도를 빼면 마이너스 오십 도로 이렇게 올려주셔서 여기 각도를 한번 확인해 주시는 거를 추-, 추천을 좀 드리고요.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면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날개가 완성이 됐으니 이 부분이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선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숨은 선과 외형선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요 포인트는 여기, 여기 선 두 가닥 있죠? 요거는 요거랑 요거, 요 밑에 있는 숨은 선과 외형선은 요 모서리랑 요 밑에. 제가 한번 천천히 끌어보겠습니다. 이쪽 부분이 왼쪽으로 가서 이렇게 외형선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부분이 이렇게 가고, 여기 부분, 여기가 이렇게 가서 트림으로 연장, 연장을 해가지고 좀 잘라준 다음에 위에 거는 외형선, 밑에 거는 숨은 선으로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그래서 쭉 가고, 그리고 여기, 여기도 쭉 가서 똑같이 연장을 해주고 기준을 잡고 잘라주시면은 위에 거는 외형선, 밑에 거는 숨은 선인데 여긴마저도 숨은 선이 되는 거 잊지 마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놓치면 마이너스 십팔 점 감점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생기는 선이 발생해서 이 부분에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에 아까 내가 끌었던 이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 전부 다 위에서 보이게 될 겁니다. 하나하나 해볼게요. 얘부터 쭉 가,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은 요 사이에 외형선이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숨은 선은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을 라인으로 끌고 왼쪽으로 가면 이 부분은 숨은 선. 그 다음에 여기 외형선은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쪽을 라인으로 끌어다가 올라가서 왼쪽으로 쭉 빼고 불필요 없는 선을 또 지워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선, 요선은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끌어다가 올라가서 교차점으로 왼쪽을 빼면 이런 식으로 또 선정리가 될 것이고, 그럼 외형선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선은 어떤 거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이 부분을 끌어다가 왼쪽으로 쭉 빼주시고 일단 이런 식으로 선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내용입니다. 이제 타원을 좀 그려볼게요. 일단 원은 얘 때문에 생긴 거고요. 그리고 각진선은 얘 때문에 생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원을 똑같이 이렇게 그려주시고 무한선 수평으로 열두 시 가운데 여섯 시, 수직으로 아홉 시 가운데 세 시. 그러면 사십오 도 선에 수평으로 하나, 둘, 셋. 사십오 도 여기서 끝났으면은 정면도 각진선이 요거죠. 얘가 여기까지 안 닿으니 이렇게 돌출해 주고요. 그 다음에 수직으로 하나, 둘, 셋. 그럼 여기에 타원으로 하나, 둘, 셋을 채우고 무한선은 전부 다 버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원 또한 버리고요. 여기도 이렇게 깔끔하게 다듬어 주시면 되고, 얘한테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남기셔서 결국 얘는 이렇게 도달하게 되면 평면도의 이쪽 부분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어진 치수 십이 밀리미터 올라가고 이십구 밀리미터 올라가서 바로 정면도의 이 부분 이렇게 끌어다가 올라가서 필렛 영, 필렛 영 이런 식으로 완성을 시키면 됩니다. 이번에는 중심선입니다. 중심선을 대표 레이어 설정을 하고요. 요 끝에서 끝에, 그 다음에 여기 끝에서 끝에, 여기도 끝에, 그 다음에 여기도 다 미리 할게요. 여기도 지금 해야 되는데 일단 쉽게 하는 방법은 이렇게 크게 그려주고 십자가를 이런 식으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얘는 버리시면 되고, 이제 길이 조정 엘이엔디 삼 밀리미터로 왼쪽, 오른쪽, 위로, 아래로. 그럼 여기가 만들어졌으니 위로 가서 교차점으로 왼쪽. 그럼 불필요없는 선들 지우고 길이 조정 다시 한번 해서 오른쪽, 왼쪽, 위로, 왼쪽, 아래, 오른쪽. 근데 보시면 제가 사전에 말했죠? 길이 조정으로 조금씩 이렇게 떨어뜨리시면 되는데 적당히만 떨어뜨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만들어졌으니 이렇게 가서 이 부분이 쭉 내려오게 되면은 이렇게 잘라줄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삼 밀리미터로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작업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못했던 부분이 보일 수도 있는데 당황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일단 중심선 완료하고 마무리 지어 드릴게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이번에는 정면도 쪽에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주는데 여기를 트림으로 잘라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잘라시고 여기는 너무 기니까 자, 자르고 여기도 잘라줍니다. 겹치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수동으로는 파란 점을 잡아다가 삼 밀리미터, 여기도 이 밀리미터 정도 떨어뜨리고 여기도 대략 육 밀리미터, 대략 이 밀리미터 떨어뜨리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해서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여기도 삼 밀리미터 조금 떨어뜨리고 이런 식으로 꼭 해주셔야 되고, 근데 이렇게 하다가 내가 여기를 못한 부분이 있으니 당황할 필요는 없습니다. 레이어를 치수로 잠깐 바꾸시고요. 그리고 중심선을 잠깐 불을 꺼주시면 불 끄는 거를 써서 꺼버리면 됩니다. 자, 그럼 어디를 놓쳤냐면 먼저 요 선하고 요 선이 만들어져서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외형선 두 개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숨은 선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랑 여기. 그래서 끌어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정면도의 이 부분 이렇게 오게 되면, 자, 선 정리하게 되면요, 자, 이런 식으로 숨은 선이 만들어져서 완성, 정말 완성이 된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중심선은 다시 라이트를 키면 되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작업을 해도 당황하지 말 것. 그 다음에 치수 기입으로 위에 길이값 이십구, 십이, 백오십 도, 이제 알아서 나오죠? 삼십오, 십팔 밀리미터, 여기는 백이십인데 적당히 이렇게 여기쯤에 찍어주시고, 자, 십 밀리미터를 하는데 얘가 화살표가 바뀌어 있죠? 여기 파란 점에 가만히 있으시고 요 버튼을 누르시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높이, 각도 이십삼 밀리미터, 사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삼십육, 육십일, 그 다음에 여기는 백삼십 도, 삼십 값, 십육 값, 그리고 위에 높이는 삼십, 칠십, 이렇게 해서 아까와 같이 가만히 있어서 눌러주고 가만히 있어서 눌러주고, 하지만 얘에 대한 여기는 없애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 눌러서 Properties 또는 컨트롤 일 번, 그럼 이엑스티 라인 일, 이 번 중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창이 나오는데 일 번일 수도 있고 이 번일 수도 있습니다. 요 둘 중에 하나를 건드려서 없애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완료가 됐다면요. 꼭 작업을 완료를 다 하셨다면 배치까지 진행을 해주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어, 실격을 안 당할 수 있으니까 꼭 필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었는데 어찌되었든 중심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한번 좀 더 어려운 문제들로 준비를 해보고요. 그리고 빨리 취득을 해서 내년도 문제는 굉장히 어려워질 거라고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 우측 하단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